얼마 전 중국의 김치가 자신들의 것이라고 주장해 논란이 되었는데, 최근 한 일본 언론이 한국 김치는 중국 파오차이에서 유래한 음식이라고 말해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한 다른 일본 언론은 한국은 중국 김치 없이 식생활을 유지 못한다고 기사를 내기도 했습니다. 한 국내 네티즌은 중일 합작이라며 두 나라의 낯뜨거운 행태를 비판했습니다. 또한 오래전부터 한국이 지금처럼 강해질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두 나라의 존재 때문이라고도 했습니다. 우리의 문화를 빼앗아가려는 중국이나 우리 역사를 왜곡하는 일본의 최근 행보는 전 세계의 웃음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최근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일본 스가 총리는 최근 야심차게 2050년 탈석탄사회 실현 정책을 내놓았습니다. 탈석탄 전략에서 가장 앞서간다는 영국의 신재생 에너지 전략을 가지고 와 목표치를 내걸었습니다. 2050년까지 전체 전력의 50에서 60%를 신재생 에너지로 생산한다는 목표를 제시하고 30년 뒤의 발전소 구성을 수치로 제시하며 자신들이 영국에 이어 두 번째라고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신재생 에너지로 100% 전력을 공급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곤란하다면서 그 근거로 세계 최대 해상풍력 설비를 보유한 영국도 2050년 신재생 에너지 목표가 약 65%라고 했습니다. 꽤 그럴싸한 계획으로 들렸지만 이 발표에 영국 정부가 크게 반발했습니다. 영국은 2050년 신재생에너지 목표를 65%라고 말한 적이 없다는 것입니다. 영국은 2050년까지 온실가스 실제 배출량을 0으로 줄인다는 목표를 세웠지만 신재생에너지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은 세우지 않았습니다. 다만 영국 자문기구가 도입 목표치를 제시한 적은 있었는데 이것도 2050년 80%로 일본이 말한 수치와는 큰 차이가 났습니다. 일본 언론들은 일본 정부가 일본의 신재생에너지 비중 목표가 너무 낮다는 민간단체 지적을 모면하기 위해 의도적으로 영국의 사례를 왜곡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것은 영국과 더불어 전 세계 국가들에게 일본 정부의 신뢰가 떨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지난해 일본 정부는 1억 2,500만 국민이 모두 맞을 수 있는 백신을 확보했다고 자랑했습니다. 전 국민이 백신을 맞고 집단 면역을 달성해 도쿄올림픽까지 성공적으로 치를 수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10월 전까지 집단 면역의 기준이 되는 75% 백신 접종률에 도달하지 못할 것이라고 보도되었습니다. 영국 의학시장 조사업체 에어피니티의 한센 대표는 일본이 백신 접종 게임에 꽤 늦은 것 같다면서 일본은 미국산 백신에 의존하고 있는데 현재로선 일본이 많은 양의 백신을 얻을 가능성이 거의 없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일본의 초기 접종 계획이 화이자 백신에 의존하고 있는데 화이자가 백신 개발에 지원한 미 연방정부의 백신을 우선 공급하기로 했기에 일본의 백신 공급이 차질을 빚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일본의 백신 보급이 제때 되지 않아 결국 올림픽을 포기한다는 말까지 나오자 미국 플로리다주에서 놀라운 폭탄 발표를 던졌습니다.
자신들이 일본 도쿄를 대신해 올림픽을 개최하고 싶다는 뜻을 밝힌 것입니다. 지미 파트로니스 플로리다주 최고 재무책임관은 토마스 바흐 국제올림픽위원회 위원장에 2021년 올림픽 개최지를 일본 도쿄에서 미국, 구체적으로 플로리다주로 이전하는 것을 고려하길 바란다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파트로니스 최고 재무책임관은 일본이 도쿄올림픽을 포기한다는 소식에 아직 플로리다에 개최지 선정팀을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남아있다며 플로리다에 홍보 기회를 준다면 적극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파트로니스는 코로나 유행 때문에 미국 대부분의 지역 경제활동이 중단됐을 때도 플로리다주에선 방역조치와 경제활동이 병행됐다면서 특히 이종격투기와 프로농구, 프로풋볼 등의 경기도 성공적으로 치러졌다고 소개했습니다. 또한 현재 주민들을 대상으로 백신 접종이 이뤄지고 있는 사실도 플로리다주의 강점 가운데 하나로 꼽으면서 디즈니 월드와 같은 테마파크 역시 안전하게 운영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주장과 달리 현재 플로리다주에서는 165만 명이 넘는 확진자가 발생해 미국 내 캘리포니아, 텍사스에 이어 세 번째로 많습니다. 그럼에도 백신 접종이 이루어지고 있기에 도쿄올림픽을 대신 치르겠다는 말은 일본 정부를 당황케 하며 일본 내에서는 정부의 정책 실패에 대한 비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뿐만 아니라 우리 문화를 노리는 중국도 국제사회에서 논란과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최근 우리에게 했던 사드 보복처럼 호주에게 보복을 했다가 참패를 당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중국은 호주에게 최대 80%의 관세를 물리며 거의 모든 수입을 금지하는 수준으로 괴롭혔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12월 대중국 수출이 전월 대비 21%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중국은 코로나 회복을 위해 호주산 철광석을 비싸지만 대거 사들여야 했고 러시아 가뭄으로 귀해진 호주산 밀도 사상 최고치로 수입해야 했습니다. 또한 호주의 보리에 부과한 80% 관세에도 호주산 시리얼을 중국인들이 대거 수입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중국은 80%의 관세를 부과했음에도 어쩔 수 없이 호주산을 많이 사들이게 되는 결과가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중국이 호주와의 무역전쟁에서 완벽하게 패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번에 중국은 호주산 석탄을 금지하면서 전력난이 일어나 올겨울 추위에 떨어야 했습니다. 오히려 호주는 중국의 총체적인 압박에 굴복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각 분야에서 적극적으로 대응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호주 정부는 중국의 호주 투자를 면밀히 검토해 10여 개의 프로젝트의 승인을 거부했습니다. 또한 중국의 공자학원을 기반으로 호주의 대학을 친중활동 기지로 만들지 못하도록 대학 등 공공기관이 외국과 맺는 협약 등을 감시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지금의 상황을 호주의 굴욕을 주려 했던 중국의 대굴욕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국의 상황이 급해서 중국산 백신을 계약한 구매국들에게서 반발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산 백신의 면역 효과는 당초 90% 이상으로 알려졌지만 최근 인도네시아에서 분석한 결과 68%에 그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중국산 백신의 면역 효과가 50%를 겨우 넘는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많은 국가들은 계약 당시로 돌아간다면 중국산 백신을 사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최근 필리핀 국회에서는 중국 시노백을 구입한 결정을 강렬하게 비판하고 있고, 빌라하리 카우시칸 전 싱가포르 외무장관은 백신에 대한 데이터가 불충분하다면서 지금이라면 어떤 중국산 백신도 사지 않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터키와 브라질에서는 중국 제약회사의 백신이 배송 지연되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앞서 중국 시노팜과 시노백은 올해 안에 20억 회 분량의 백신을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다며 중동과 아프리카, 아시아를 중심으로 24개국 이상 계약을 마쳤습니다. 하지만 중국은 이를 제때 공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국 배송 지연에 약효에 대한 논란까지 겹쳐 중국이 꿈꾸는 백신 외교는 철저하게 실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과 중국은 코로나 위기 속에서 국제무대에서 조롱거리가 되며 눈총을 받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에서는 반가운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일본을 비롯해 미국과 유럽에서는 백신의 공급이 늦어지면서 집단 면역의 계획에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이탈리아는 화이자와 아스트라제네카가 약속한 물량을 제때 공급하지 못하게 됐다며 법적 대응까지 예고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는 국내 백신 수급 계획에 문제가 없다고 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백신 대란이 벌어지고 있음에도 한국은 국내 생산 백신부터 공급받기 때문에 백신 공급 계획에 차질이 없다는 것입니다. 현재 국내에서는 SK바이오사이언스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과 노바백스 백신을 생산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또한 전 세계적으로 백신뿐만 아니라 백신용 특수주사기도 부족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또한 우리나라는 삼성이 풍림 파마텍과 함께 2월부터 매월 1,000만 개를 생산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한국은 국내 백신과 주사기를 대량 양산할 수 있는 공장을 가지고 있어 다른 나라와 달리 자체적으로 백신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준비를 세우고 있습니다. 한국은 9월까지 접종을 마치고 11월 집단 면역을 완전하게 형성할 계획입니다. 많은 이들은 한국이 백신 계약이 늦다며 집단 면역이 가장 늦을 거라 했지만 이제는 가장 빠를 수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상 쓸멍이었습니다.
일본은 2019년 12월 세계경제포럼이 발표한 성별 차이 지수의 국가별 순위에서 전체 153개국 중에서 121위를 차지했습니다. 여성이 차지한 정치, 경제, 교육, 건강의 4가지 영역에서 골고루 꼴등에 가까운 성적을 차지한 것입니다. 특히 일본 사회는 남성 우위의 발상이 사회를 지탱하고 있기 때문에 노인 계층들은 특히 더 완고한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여자들이 어디 라고 무시하는 태도를 할아버지부터 모든 남성들이 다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일본 사회의 가장 큰 문제가 남편의 가정 문제입니다. 그리고 이 심각한 DV의 배경에는 일본의 특유의 부부 동성 제도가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선택적 부부 별성 제도가 민법 개정으로 도입되려고 하지만 반대 측의 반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언뜻 이해가 되지 않는 이런 개그 콘서트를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일본에서 2001년 배우자로부터의 방지 및 피해자 보호에 관한 법률이 시행되었습니다. 그때부터 DV에 대한 통계가 잡히기 시작했는데 매년마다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고 대비 처벌은 12%에 그치고 있는데 조사 도중에 피해자인 부인이 용서했다, 선처해달라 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2018년 일본 총리실이 조사한 여성 DV 실태는 충격적입니다. 일본 주부 3명 중에 1명이 DV 피해를 입고 있고 7명 중에 1명은 일상에서 반복되고 있으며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모두들 가정 문제이기 때문에 신고하지 않고 그냥 참고 넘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C19 상황이 길어지면서 재택근무를 하는 등 여러 가지 이유로 여성들이 남편들과 함께 오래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이혼 가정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에서 이혼 상담을 하는 변호사의 증언에 따르면 미래에 대한 불안과 스트레스를 부인에게 푸는 남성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내각부의 통계에 의하면 전체 13만 건 중에 미성년자 자녀가 있는 경우는 37,044명이며 이 중에 자녀에 대한 가 의심되는 경우는 22,337명으로 전체의 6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DV가 발생하는 집에서는 아동도 동시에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미 2020년에는 DV 상담 건수가 4월부터 11월까지 8개월 동안 13만 2,355건으로 과거 최다를 기록했습니다. 일본 정부에서는 DV 상담 플러스라는 신고 체제를 만들어서 대응하고 있지만 전혀 줄어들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최근에 비상사태 선언이 발령되면서 남편이 집에서 시간을 보내면서 도리어 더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의 더 큰 문제는 모라하라라고 불리는 정신적 이 일반 가정에서 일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도 일본 여성들은 전혀 인식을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남편의 정서적인 구속과 압박과 가해에 세뇌가 되어 있어서 스스로 모라하라의 피해를 입고 있다고 본인이 전혀 인식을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남편이 모라하라를 하고 있다 라고 깨닫는 것이 우선인데 이미 일본 여성의 대부분은 이런 인식을 못할 정도라고 합니다. 직접적으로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아주 교묘하게 굴복시키고 인격을 손상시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최근에는 심각한 일본의 DV 문제, 국가의 수치이다 라는 제목의 인터뷰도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43세의 일본인 여성이 결혼 12년 만에 겨우 이혼을 받고 브라질로 도망을 친 사연입니다. 결혼하자마자 일본인 남성은 정신적, 신체적 괴로움을 가하기 시작합니다. 오랜 기간 이런 상황이 계속되었지만 경찰관은 부부간의 문제이기 때문에 개입하지 않는다 라며 방관했습니다. 엄청난 위협과 피해를 입고 겨우 경찰서로 피신을 하면 정말 그런 사실이 있었는가, 자세한 상황을 진술해라 라면서 도리어 짜증을 내면서 자신을 비난하는 말투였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여성은 일본에서는 경찰뿐 아니라 국회까지 모든 사회적 구성원들이 DV 피해 여성을 도리어 조롱하고 있다고 증언합니다. 이렇게 일본 내의 DV 문제가 심각하기 때문에 그 원인에 대한 논의가 계속되어 왔습니다. 가장 크게 제기되고 있는 원인은 일본의 부부 동성 제도입니다. 이 제도 때문에 일본 남성들은 여자들을 자기 소유물로 여기는 태도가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결코 동등하거나 존중받아야 할 존재가 아니라 결혼과 동시에 내가 주인이고 부인은 소유물이다 라는 인식을 자동으로 가지게 하는 제도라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그동안 100년 이상 심각하게 논의를 해온 심각한 것입니다. 그만큼 일본에서는 해결이 쉽지 않다는 뜻이고요. 일본에서는 결혼을 하면 남편이나 아내 쪽으로 반드시 성을 통일하지 않으면 혼인신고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메이지 31년인 1898년에 민법이 성립될 때에 부부는 집을 같이 하며 같은 성을 가진다 라는 규정이 생기면서 부부 동성 제도가 도입되었습니다. 결국 100년 이상 부부 동성 제도가 뿌리를 내리면서 부인은 남성의 소유물이다 라는 인식이 뿌리를 내렸고, 이런 인식이 결국 일본의 수치인 문제들이 정당화되어 왔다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결혼 전에 자기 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선택적 부부 별성 제도를 도입하자는 논의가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젊은 여성들의 반감이 강하기 때문에 자민당의 여성활약 추진 특별위원회에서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에는 유권자의 80%가 이러한 법률 개정에 찬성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반대 세력들의 주장과 반발도 만만치 않습니다. 가족 간의 일체심이 손상을 입게 된다. 동성을 쓰는 부부와 별성을 쓰는 부부가 혼재하는 사회는 혼란스러워진다. 부부가 성을 달리하면 가족 단위의 단일 체제가 붕괴될 위험이 있다. 라며 강력하게 반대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일본 남성들은 부부 별성을 강력하게 반대한다는 의견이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지금까지 잘 살아왔는데 왜 갑자기 이상한 변화를 하자는 것인가 라는 반발도 있다는 것입니다. 뭔지 몰라도 근본적인 큰 변화를 꾀하게 되면 생활에 큰 불편이 생길 것 같은 막연한 불안이 싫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앞으로 여자들의 목소리가 더 커지게 될 것 같아서 싫어한다는 것입니다. 부부 별성 제도 도입으로 여성들은 괜히 자신들의 세상을 만난 것처럼 설치고 다닐 것이 꼴보기 싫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나에게 소속되어 있는 아내라는 사실을 부정하고 싶지 않다는 것입니다. 부인은 내 소유물이다 라는 상징적인 제도가 사라지는 것이 정말 싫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혼을 했으면 기혼자답게 남편의 성을 따라서 분명한 자기 소속을 못 박는 것이 맞지 않느냐. 왜 결혼을 했는데 처녀 때의 성을 그래도 유지하려고 하느냐 라며 내심 불쾌해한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언론에서는 이런 남성들의 심리가 말도 안 되는 구시대적인 산물이라고 비판하지만 가장 현실적인 반대 이론이기도 합니다. 민법 개정으로 이번에 선택적 부부 별성 제도가 도입된다고 하더라도 일본 남성들의 인식이 금방 바뀌지는 않을 것입니다. 어쩌면 또 다른 방법으로 여성을 더 괴롭히는 보복가해가 심해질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기까지 합니다. 참 특별한 섬나라인 것은 확실합니다.